감독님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PMC 감독 김병우입니다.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크루 여러분들 보시는 관, 네, 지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끝까지 열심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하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알겠어요. 일찍부터 오셨죠, 오늘? 보시다가 주무시겠네요? 네, 그래도 좋습니다. 개봉하시고 또 보시면 좋잖아요. 어쨌든 너무 자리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게 PMC 크루 신청해서 되신 거잖아요. 굉장하네요. 일단 너무나 축하드리고, 일단 오늘 영화 보시기 전인데 기대치 많이 낮춰주시고, 예고편부터 시작해서 모든 기억을 다 지워주시고 온전히 영화 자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연말 잘 보내시고요. 네, 축성탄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선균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PMC 크루가 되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엄대의 식사를 시작으로 처음으로 영화 공개되고 저희가 무대 인사를 시작하게 됐는데 여러분들 보니까 굉장히 든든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다음 주에 개봉인데 영화 내릴 때까지 오랫동안 생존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큰 힘이 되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여기 계신 분들은 우리 편이에요. 우리 편이기 때문에 우리 편 사진을 이따 한번 같이 찍을 거예요. 그러면 그 사진은 저희 CJ 엔터테인먼트 그 페이스북에 올라가니까요. 그거는 아낌없이 나눠주시고요. 지금 찍으신 사진들도 혼자만 간직하지 마시고요. 여기저기 많이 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지금 사진 찍을까요? 네. 여러분들 플래카드 받으셨죠? 네. 그러면 다 같이 머리 위로 올려주시면 저희가 뒤로 돌아서 같이 사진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다. 하나밖에 없다고.
저희 다음 무대 일정 때문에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저희 새벽부터 이렇게 기차 타고 올라오시고 뭐 이런 분들 많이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편인 만큼 우리 응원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